我叫禹英禑，正桌念倒照念都一样，黑吃黑，多伦多十六时，文言文，盐酸盐，禹英禑，一三战。
중국에는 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중국어 자막이 왜 있지 않은 의문이 들 수도 있으나 사실 이 중국어 자막은 홍콩과 대만의 넷플릭스 시청자들을 위한 자막입니다. 어떻게 보면 중국은 정식 서비스되지도 않는 플랫폼에서 정식 자국어 자막까지 제공받는 행운을 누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중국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은 채 영상만 불법으로 들여와 자체적으로 자신들에게 맞는 중국어 자막을 만들어 판매하거나 우영우의 메이킹 영상이나 종방연 영상 등에도 일일이 중국어 자막을 제작하는 등 그들의 우영우에 대한 열정은 과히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도대체 그들은 한국 드라마인 우영우에 왜 이렇게나 진심일까요?
Fantastic Korea.
지난 십팔 일 성황리에 종영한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첫회 시청률이 불과 영 점 구 퍼센트로 시작했지만 사람들에게 아직 익숙지도 않은 채널에서 방영된 드라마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무려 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시청률로 끝을 맺었습니다. 이 드라마의 인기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서비스되었고 대부분의 국가에서 골고루 사랑받으며 칠 주 연속 비영어권 티비 프로그램 시청시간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것으로 모자라 최근에는 영어권 티비 프로그램까지 모두 합쳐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넷플릭스는 현재 이억 이천만 명 이상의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는 플랫폼으로서 전세계 동영상 스트리밍 시장에서 약 삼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플랫폼도 서비스가 되지 않는 나라가 있습니다. 천팔백사십이 년 제일 차 아편전쟁에서 승리한 영국이 청나라부터 뜯어낸 뒤 백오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으로 반환된 홍콩과 중국 공산당에게 패배하여 지금의 위치로 쫓겨난 중화민국인 대만마저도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넷플릭스라는 플랫폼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지만 정작 국가별 명목 지디피에서 유일하게 미국을 위협하며 신냉전 시대에 미국과 자웅을 겨루고 있는 중국은 북한, 시리아, 크림반도와 함께 전 세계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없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그들은 이천십육 년 한국의 사드 배치 이후 한류를 제한하는 한한령을 내리며 당당하게 한국의 문화를 보이콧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중국 정부의 마음과 중국 국민들의 마음은 전혀 다른 듯 보입니다. 넷플릭스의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서비스된 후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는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 뽑기를 중국에서 했다면이라는 해시태그가 일억 사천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지난 오 년간 한국 콘텐츠를 가장 많이 불법 유통한 국가는 전체 적발 건수 총 사십일만여 건 중 팔만 오천여 건으로 중국이 차지했습니다. 이들의 한국 콘텐츠 도둑 시청은 너무나 당당해 할 말을 잃게 만들기도 하는데 단순히 드라마만 시청하는 것을 넘어 드라마에서 파생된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제작해가는 열정은 놀랍기까지 합니다. 중국을 비롯한 해외 셀럽들의 소식을 다루는 어느 중국인 유튜브에 올라온 우영우 종방연 영상은
네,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.
단순히 국내에서 올린 영상을 그대로 올린 것이 아닌 취재기자들이 외치는 한국말들을 전부 중국어로 번역해서 올리기도 했는데요. 이 영상을 본 중국인들의 반응은
은빈의 분위기는 정말 달콤하고 귀여운데 연기는 설득력까지 있어. 반했어.
은빈 사람 마음씨 좋고 연기 대박, 연출이 너무 좋아. 은빈이와 전원에게 축복을 드립니다. 연예계에서 계속 빛나라. 문지온 작가님이 더 많은 작품 가져올 거예요.
은빈 진짜 예쁘고 귀엽다. 강태우 부끄러워하는 것 봐 크크.
등의 중국이 정말 한류 제한령을 내리고 있는 나라가 맞는지 의문이 드는 반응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. 특히 한 중국인의 댓글과 거기에 달린 대댓글들이 눈에 띄었습니다.
한국의 문화가 많은 나라를 초월한 것 같은 느낌이 항상 듭니다. 문예계의 작품이든 배우의 자질이든 모두 비길 데 없다.
라고 한류에 푹 빠진 어느 중국인이 댓글을 달자
자살률 세계 선두, 성형사랑, 스포츠 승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벌 영정. 이게 무슨 문화죠? 늘 비현실적인 느낌.
이라며 다른 중국인이 한국을 비하하는 반박 댓글을 달았고, 이 댓글에 또 다른 중국인들이
너 이름이 뭐니? 너는 닭이다.
열등감.
이라며 꼭 본인들이 욕먹은 것처럼 발끈하는 중국인들도 있었습니다. 또한 우영우 메이킹 영상에까지 꼼꼼히 중국어로 번역하는 그들의 모습에서는 이들이 우영우에 대한 마음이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사실 어떻게 보면 중국 국민들은 정부에서 강압적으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미국 거대 자본이 들어간 플랫폼을 막고 한한령이라 하여 한국의 문화를 금지시키자 어쩔 수 없이 불법적인 방법으로밖에 접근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물론 그렇다고 중국인들의 도둑 시청이 정당화될 수는 없으나 전 세계인들이 열광하는 콘텐츠 하나 떳떳하게 보지 못하는 그들의 삶이 조금은 안쓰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
Fantastic career.
사실 중국의 한국 콘텐츠 도둑 시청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. 가뜩이나 중국 자체에서 합법적인 경로를 다 막아둔 상황에서 정당하게 시청하라고 요구하기도 힘듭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이를 그냥 계속 방관하며 내버려둔다면 그들의 뻔뻔한 행위는 더욱 심해질 것이고 그 피해는 오롯이 한국 콘텐츠 제작사들이 짊어지게 될 것입니다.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국내외 오티티 업체들은 사설 모니터링 업체 등을 활용해 대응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라며 중국 당국이 나서야 한다라고 덧붙였는데요. 중국 당국이 모르는 게 아니다. 알면서도 지금까지 안 해왔던 것이라며 이제부터라도 중국 당국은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할 줄 아는 법을 배우고 반드시 행동으로 보여줘야만 한다라고 촉구했습니다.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해외 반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격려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